말씀을 가지고 포기하지 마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떠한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자신의 회사에서 자신에게 주어진 일을 열심히 수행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이와 같이 이야기합니다. 지금 네가 하는 일은 아주 쓸데없는 일이야. 그거는 성공할 리가 없어. 시간 낭비하지 말고 다른 일을 해. 다른 것이 더 너에게 도움이 될 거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사람의 마음은 어떠할까요? 지금까지 자신이 한 모든 것이 부정당하는 느낌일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마음에도 이러한 의심이 싹 틀 겁니다. 내가 진짜 잘못한 길을 가고 있는 건가? 아, 이게 정말 바르게 가고 있는 길인지에 대한 의심이 들기 시작합니다. 결국 모든 것을 포기하고자 그는 마음을 먹습니다. 그런데 이 모습을 보고 있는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바로 그 사람의 아내였습니다. 아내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보, 밤하늘을 봐. 별들이 반짝이지. 낮에는 보이지 않지만 별들이 사라지는 것은 아니잖아. 지금 하는 일이 낮에 보이, 보이지 않는 별처럼 사람들에게는 가치 없는 것으로 보일 수 있을 거야. 하지만 밤이 오면 사람들이 그 별빛을 보며 감탄하게 되겠지. 지금 당신이 하는 일이 이와 같을 거야 라고 이야기해 줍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이 남자의 마음은 어떠할까요? 힘을 내서 자신이 포기하지 않고 자신이 하고 있던 일에 최선을 다해서 마음을 먹고 자신이 나아가고자 하는 길로 나아갑니다. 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걸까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한 상황이 바로 이와 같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격려와 위로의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위로와 격려를 하셨을까요? 먼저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해진 하나님의 말씀은 성전 공사가 시작된 지 한 달이 지난 시점입니다. 아니, 한 달밖에 지나지 않았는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위로와 격려를 하십니다. 그 이유는 삼 절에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삼 절 말씀을 보시면 너희 가운데에 남아있는 자 중에서 이 성전의 이전 영광을 본 자가 누구냐? 이제 이것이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이것이 너희 눈에 보잘것없지 아니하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삼 절의 말씀을 볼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떠한 마음이 있었을까요? 일부의 사람들이겠지만 지금 그들이 건축하고 있는 그 성전이 너무나도 초라하고 보잘것없어 보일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이전 성전의 모습을 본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솔로몬의 성전을 기억하고 있는 사람들이 존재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성전 건축이 더디게 진행되는 동안 옛날 솔로몬의 성전에 비해 지금 건설되고 있는 이 성전이 너무나도 초라해 보이고 보잘것없다라는 비판과 불평을 하게 됩니다. 에스라 삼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을 보시면 성전의 기초가 놓이던 날 옛 솔로몬 성전을 기억하던 사람들이 큰 소리를 내며 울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에스라 삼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나이 많은 족장들은 첫 성전의 성전을 보았으므로 이제 이 성전의 기초가 놓임을 보고 대성통곡하였으나 여러 사람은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지르니 백성이 크게 외치는 소리가 멀리 들림으로 즐거이 부르는 소리와 통곡하는 소리를 백성들이 분간하지 못하였더라. 이 성전 건축을 하면서 두 가지의 반응이 나타납니다. 한쪽은 성전을 보고 울었다라고 이야기하고 한쪽은 성전을 보고 기뻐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성전 건축에 있어서 다시 시작되고 그 재건 때문에 기뻐하는 사람들의 마음은 알지만 왜 성전을 재건하는 데 있어서 왜 사람들은 울었던 것일까요? 이들이 운 이유는 바로 새 성전의 초라함에 마음이 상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성전의 기초가 놓이던 날 큰 소리를 내며 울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처럼 초라하고 보잘것없는 성전을 지으려면 차라리 짓지 말자라고 주장합니다. 십육 년 동안 성전 재건을 중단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제 성전 건축을 시작한 지 한 달밖에 되지 않았는데 이러한 비난과 비판을 통하여 성전 재건이 다시 중단된다라는 것은 바람직한 일이 아닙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삼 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세 가지의 질문을 하고 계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너희 중에 이전 영광을 본 자가 누구냐라고 질문하고 계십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성전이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라고 질문하고 계시며, 세 번째로는 이 성전이 너희 눈에 보잘것이 없지 아니하냐라고 질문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 가지의 질문을 통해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 아니 비난하고 비판하고 있는 자들의 마음에 품은 회의와 좌절감을 드러내고 계시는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짓고 있는 이 성전은 솔로몬의 성전과 비교될 수가 없습니다. 솔로몬의 시대는 이스라엘이 남북으로 분열되기 전일 뿐만이 아니라 가장 강력한 국력을 갖고 있던 때입니다. 또한 그때의 이스라엘은 전 세계에서 조공을 받고 있었고 수십만 명의 군인을 일으킬 만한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더구나 다윗이 성전을 짓기 위해 아주 좋은 재료들을 미리 준비해 놨기 때문에 이 성전은 정말 화려하고 아름답게 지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지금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귀환한 백성들은 합해도 오만 명이 채 되지 않습니다. 남아있는 것은 거대한 폐허이고 주변에서 좋은 재료를 제공해 주는 것도 없습니다. 그들에게 남아있는 것은 폐허 가운데 있는 돌과 저 산에 있는 나무밖에 남은 것이 없습니다. 이 두 성전을 비교해서 보면 어떠합니까? 솔로몬의 성전이 거대한 궁궐같이 화려하고 아름답다라면 지금 귀환한 백성들이 짓고 있는 이 성전은 임시 막사처럼 초라한 가건물에 불과해 보입니다. 그렇기에 솔로몬의 성전을 기억하고 있는 자들은 현재 건축되고 있는 성전과 비교하여 지금 성전은 초라하고 보잘것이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한 가지 잘못된 문제가 있습니다. 그 문제는 그들이 비교하는 대상이 잘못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예전 솔로몬의 성전과 비교한다면 분명히 너무나도 초라하고 보잘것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들이 비교해야 하는 것은 성전 자체가 없는 폐허된 이스라엘 땅과 비교를 해야 됩니다. 지금 이스라엘 땅은 성전이 없는 상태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사무엘하 칠 장 육 절에서 칠 절입니다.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부터 오늘까지 집에 살지 아니하고 장막과 성막 안에서 다녔나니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다니는 모든 곳에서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먹이라고 명령한 이스라엘 어느 지파들 가운데 하나에게 내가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위하여 백향목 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느냐고 말하였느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시는 대로 사람이 만든 집에 거하지 않으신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전 건축을 허락하신 이유는 성전을 통하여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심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성전 건축을 허락하셨던 것입니다. 성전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이 만나는 곳입니다. 지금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에는 성전이 없습니다. 이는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음을 의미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전의 화려함을 요구하지 않으셨습니다. 다시 성전을 재건하는 것을 원하셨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께서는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과의 관계를 회복하기를 원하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성전의 재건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그들과 함께하고 계심을 보여주고 싶으신 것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의 입장으로 봤을 때 성전의 초라함은 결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 절과 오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스룹바벨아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땅 모든 백성아 스스로 굳세게 하여 일할지어다. 내가 너희와 함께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내가 너희와 언약한 말과 나의 영이 계속하여 너희 가운데에 머물러 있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성전이 화려하지 않다라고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책망하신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그들을 격려하고 계십니다. 이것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성전의 초라함이 나에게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는 그들에게 격려하십니다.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라고 격려합니다. 이와 비슷한 상황에 놓인 구약의 한 인물이 있습니다. 그는 바로 여호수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 다음으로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로 여호수아를 세우십니다. 그러나 여호수아는 그 백성의 지도자가 되기에 자신이 너무나도 부족하다라고 생각하고 모세처럼 할 자신이 없었을 겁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나타나셔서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하시면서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여호수아가 모세를 대신해서 가나안을 정복하고 인도해야 하는 책임을 맡았을 때 주셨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이런 막중한 임무가 주어졌을 때 그 책임 가운데 나타나셔서 그를 위로하여 주셨습니다.
여호수아를 위로하셨던 그 하나님이 오늘 성전을 재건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타나셔서 그들에게 동일하게 위로와 격려를 하십니다. 상황이 열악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스스로 굳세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는 여호수아를 위로하고 격려하셨던 하나님이 지금 그들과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출애굽 때에 이들의 조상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지금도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는 성전을 재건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들은 전혀 두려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왜 그렇냐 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두 가지의 확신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임재에 대한 확신을 주셨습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한 확신을 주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시고 애굽에서 나올 때에 그들의 조상에게 언약한 말씀을 반드시 지키, 지키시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하는 것은 화려한 성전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이었습니다. 일부 사람들에게 이 성전은 초라하고 보잘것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이들은 성전 재건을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성전이 폐허로 남아있는 것은 민족의 황폐함을 상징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하지 않는 것을 상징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성전 재건을 멈추지 말라 하시며 포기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금 건축하고 있는 이 성전에 대해서 매우 원대한 계획을 가지고 계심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육 절과 칠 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조금 있으면 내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킬 것이요 또한 모든 나라를 진동시킬 것이며 모든 나라의 보배가 이르리니 내가 이 성전의 영광이 충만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육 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흔드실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직접적인 임재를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이런 흔드심의 주제는 모든 나라를 흔드심으로 발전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나라 가운데 임하신다라고 이야기하고 계시는 겁니다. 또한 만국의 보배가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 즉 지금도 지금 짓고 있는 이 성전, 초라하고 보잘것없어 보이는 이 성전에 만국의 보배가 모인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성전을 충만하게 채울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보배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에 보시면 충분히 설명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열방이 소유한 귀중한 보물로도 해석할 수 있으며 열방이 원하며 사모하는 어떤 대상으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만국의 보배가 어디에 임합니까? 솔로몬의 성전이 아니라 지금 건축하고 있는, 지금 재건하고 있는 이 성전에 임한다라는 사실이 그들에게 매우 특별하게 다가오게 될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성전을 재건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신 계획이 무엇입니까? 내가 너희가 재건하고 있는 이 성전으로 인하여 모든 천지와 민족을 뒤흔들고 이 성전에 빛나는 것들로 채워 과거 찬란했던 그 어떤 성전보다도 더 영광스럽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이제 구절의 말씀을 통하여 이 성전이 나중에 누리게 되는 것이 무엇인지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우리 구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바로 이 성전이 나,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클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이전 영광이란 솔로몬의 성전에 임한 영광을 말하고, 나중 영광이란 지금 재건하고 있는 성전의 영광을 말합니다. 기초적인 의미에서는 성전 건물의 외적인 화려함을 뜻하는 것으로 보아야 되지만, 더 깊이 생각해 보면 영광이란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한 것을 뜻합니다. 즉 솔로몬의 성전에 가득 채웠던 그 하나님의 영광이 더욱 뛰어난 하나님의 어떠한 임재가 지금 그들이 짓고 있는 성전 가운데 임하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솔로몬의 성전의 화려함은 중요하지 않다. 내가 이 성전을 통하여 너희와 함께 있는 것이 더 중요하며 그 솔로몬 성전에 임하였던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큰 영광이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나님은 약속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약속이 언제 성취되었습니까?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이 약속이 성취되었습니다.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라고 하신 하나님께서 평강의 왕이신 그리스도를 보내심으로써 그 약속을 단번에 성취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학개 선지자를 통하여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말씀을 성취하십니다. 모든 나라의 보배가 이르러 영광으로 이전에 충만하게 하시리라 하던 그 말씀을 성취하십니다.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결국 이사야 선지자나 하박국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시는 대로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에 가득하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와 같이 약속하고 계십니다. 새, 새 성전의 화려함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 성전의 화려함보다 하나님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 하나님의 임재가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 함께 있을 때 사람들이 보기에 초라하고 보잘것이 없더라도 그것이 가장 화려하고 가장 큰 영광이 있을 것임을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듣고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 앞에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오늘날 하나님의 교회가 또한 성전입니다. 또한 개별적으로 성도의 몸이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입니다. 우리는 어떠합니까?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그 임재가 우리 안에 가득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교회에서 하는 일, 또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서 하는 일이 작아 보이는 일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눈으로는 너무나도 작아 보이고 보잘것없어 보여서 아무 가치도 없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교회에서 섬기는 일이 그렇지는 않습니까? 그러나 주님께서 오늘 본문을 통하여 우리에게 도전하십니다. 이 교회의 나중 영광이 지금 영광과 비교할 수 없이 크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교회 안에서 무엇을 섬기는 데 있어서 크고 작은 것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우리가 섬기는 이 작은 일 하나라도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인지를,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아무도 우리의 이름을 기억해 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아무도 우리 교회를 기억해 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말입니다. 그러나 결국 주님께서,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름을 기억하시고 우리 교회를 기억하실 것입니다. 이것이 영광이고 이것이 우리가 누릴 가장 큰 영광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그 성전 건축을 시작했지만 그것이 너무나 아무것도 초라하고 보잘것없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 작아 보이고 초라해 보이고 보잘것없는 이 성전을 통하여 충만한 영광이 임할 것이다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작고 사소해 보이는 일, 여러분의 영혼을 위하여 수고하는 일, 여러분의 영혼을 먹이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엎드리는 일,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수고를 멈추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신 모든 은혜의 수단을 사용하시는 일을 멈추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때로는 뭔가 대단한 결과가 내가 기대하는 만큼 나타나지 않을 것처럼, 또한 그렇지 않아서 낙심할 때가 오지만 우리는 모든 중심과 생각과 그 모든 비교를 버리시기를 바랍니다. 누가 어떠한 일을 하든, 누가 어떻게 기도하고 누가 몇 시간 말씀을 읽고 누가 몇 시간 기도하는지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나아가는지를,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만나고 그 임재를 어떻게 누리는지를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교회 일뿐만이 아닙니다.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하는 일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을 지키며 나아갈 때 우리 앞에 많은 어려움이 닥쳐오게 됩니다. 또한 내가 원하는 만큼 성과가 나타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밑빠진 독에 물붓기 하는 심정으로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럴 때 어떠합니까? 쉽게 낙심하고 포기합니다. 그리고 의심합니다. 하나님, 과연 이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이 맞습니까? 하나님, 과연 이게 하나님이 내게 원하시는 일이 맞습니까? 라고 의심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심지어 그것을 포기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그럴 때 하나님의 말씀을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포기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은 그 일의 결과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희가 포기하지 않고 그 일에 순종해서 나아가면 내가 너희에게 약속한 말씀을 반드시 지키겠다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지금 우리가 하는 일이 초라하게 보입니까? 보잘것없어 보입니까? 아무것도 이룬 것 없어 보입니까? 그러나 지금은 비록 그렇게 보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전 영광보다 더 큰 영광을 우리에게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환경이 어렵다고 절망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환경이 어렵다고 낙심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환경이 어렵다고 포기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주께서 주어진 일이 너무 막중하고 힘들다고 투덜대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 이전 영광보다 더 큰 영광으로 우리에게 주실 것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 앞에 수많은 어려움과 장애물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 안에서 누구는 이름이 드러내는 일, 누구는 얼굴이 보이는 일을 할 때 있지만 누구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섬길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그것을 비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사명, 비록 작은 일이라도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교회를 위하여 섬기고 헌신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보십니다. 무엇을 어떻게 하느냐가 아니라 그 마음가짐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임재를 바라고 하나님의 그 영광을 사모하는 마음가짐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오늘 약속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우리에게도 주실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이 말씀을 마음에 새겨서 이천이십오 년도, 아니 우리가 평생을 살아갈 때 하나님 앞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그 사명, 비록 초라해 보이고 보잘것없어 보이지만 하나님께서는 화려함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나의 순종함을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겉모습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임재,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마음을 보신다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우리가 앞에 주어진 일, 그 일이 초라하고 보잘것없어 보이더라도 하나님이 그것을 가장 기뻐하신다라고 생각하시고 그 일에 최선을 다해서 포기하지, 포기하지 않고 나아가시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